일본 극우 세력들은 패전 이후에도 황국사관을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계속 한국 대점령을 꿈꾸고 있죠. 그 단적인 예 중에 하나가 이 한국 식민사학자들, 한국의 대학사학과를 100% 장악하고 있고, 동북아 역사재단, 한국학중앙연구원, 국사편찬위원회, 요즘은 문화재청, 국립중앙박물관까지 다 그 일본 극우 역사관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장악했는데요. 이들이 대단히 존경하는 인물이 있죠. 스에마쓰 야스카지라고 옛날 조선총독부 조선사편수의 간사였다가 그 다음에 경성제국대학 교수도 했는데 일본 패전한 이후에 쫓겨가가지고 일본의 학숙원 대학 교수가 되죠. 일본의 학숙원 대학은 뭐냐면 일본의 왕족들과 귀족 자제들을 가리키는 데예요. 스에마쓰 야스카지가 1949년에 임나흥망사라는 책을 펴내죠. 일본 패전 후에는 일본의 역사학자들 일각에서는 반성의 기운이 이렇습니다. 우리의 역사학이 제국주의 침략 도구로 이용되지 않았느냐, 우리도 반성해야 된다라고 하는 기운일 때 스에마쓰 야스카지는 반성은 무슨 반성, 우리는 한국 다시 점령할 거야 라고 하는 책을 펴낸 게 1949년에 임나흥망사인데요. 이 스에마쓰 야스카지가 일제 패전 이후에도 국내 들락날락하면서 서울대 국사학과 교수들을 가르쳤다라고 하는 증언이 있습니다. 전혀 그 구조가 이제 바뀌지 않은 거죠. 오히려 남한은, 한국은 이 식민사학자들이 거의 100% 장악하고 있는데 일본은 조금 달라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 부분에서는 우리 역사학하는 입장에서 일본에 오히려 부끄러워해야 할 일인데요. 일본에는 대놓고 뭐 얘기를 하는지 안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본에서는 다른 목소리도 조금씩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 1980년대 말에 일본의 고고학자들이 옛 가야 김해 위쪽 지역의 유적유물하고 이 큐슈 지역의 유적유물을 한번 조사해봤어요. 흐름이 어떻게 되나 해보니까 일방적인 흐름으로 일로 건너갔다는 겁니다. 만약 비율이 10대 1 정도예요. 일방적인 흐름으로 건너가서 이 큐슈 지역의 정치체는 가야계가 와가지고 만들었다. 그러니까 거꾸로 이쪽에서 가가지고 임나일본부설을 세웠다라고 하는 임나일본부설은 고고학적으로 성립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일본 역사학자들, 고고학자들이 밝혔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이 학자들은 거꾸로 고대부터 왜가 한반도 남부 점령했다, 지배했다, 지금 이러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일본의 고고학자들이 가야계가 일본 열도의 큐슈 지역에 건너와가지고 정치체를 만들었다. 그게 고분시대의 시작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니까 일본 극우 세력들이 급해가지고 전략을 수정했어요. 뭐냐면 친친일파로 육성해서 한국인들, 친일 매국 한국인들로 하여금 황국사관을 거꾸로 퍼뜨리게 전략을 그렇게 바꿨습니다. 그래서 그 바뀐 전략에 아주 핵심 역할을 한 조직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사사카와 재단, 니폰 파운데이션이죠. 거기에서 돈을 받고 유학을 하거나 거기에 돈을 받고 일본 열도에서 강연하는 학자들이 거꾸로 이제 한국에서 한국인의 외피를 입고 식민사관을 전파하기 시작했죠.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일본 큐슈는 다 가야계들이 대거 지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나라 이쪽 지역으로 건너가고 난 다음에는 백제계가 주도하고 있는데요. 이때 무덤들이 일본 올 때 다 무덤들이 전방 후원분이에요. 그러니까 가야계, 백제계 다 무덤들입니다. 그런데 전라도 지역에 전방 후원분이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요즘은 이 남한의 친일 매국 식민사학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외계고분 해가면서 거꾸로 5세기 때 일본에서 철이 들어왔고, 일본은 6세기 때까지 제철 기술이 없다 그랬죠. 제철 기술도 없는데 5세기 때부터 일본산 철이 막 들어왔다고 역사를 180도 거꾸로 지금 왜곡하는 게 남한의 식민사학자들입니다. 이게 일본에서도 일왕가의 발상지라고 하는 큐슈 남부 미야자키 요 지역인데요. 요 지역에 사이토바루 고분군이 있는데 이 고분군에서 나온 철모와 고령 지산동에서 나온 철모, 투구라고도 하는데요. 이게 똑같이 생겼잖아요. 결국 고령 지산동 이쪽 지역의 사람들, 특히 가야계가 일본 열도에 건너가서 일왕가를 건설했다라는 거는 유적유물로도 나오죠. 그런데 2018년도 말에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가야 본성전이라는 가야 전시를 했죠. 그러니까 그 가야 전시에 유물은 아주 훌륭한데 그 설명은 전부 다 친일 식민사학으로 했다고 했잖아요. 거기에 벽면에 붙은 내용들은 전부 다 식민사학으로 설명을 해놨는데 대한민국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쓴 설명문들이요. 거기에 뭐라고 하냐면 일본 열도에서도 가야의 귀걸이가 발견된다. 이따위로 써놨어요. 일왕가의 발상지라고 하는 큐슈 남부 미야자키현의 사이토바루 고분군에서는 가야계 철모가 출토된다. 이렇게 말해야죠. 그럼 안 되지. 어떻게 우리 야마토 왜가 가야계가 야마토에 만들었단 말이야. 그건 아니지. 거꾸로지. 해갖고 역사를 조작하는 게 바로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일본 열도에서도 가야의 목걸이가 발견된다. 이 중요한 얘기는 안 하고 그따 얘기만 하는 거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전라도 천년사, 전라도로 고대부터 외 식민지라고 써놔갖고 비판을 받고 있는 이 전라도 천년사의 편찬을 거의 책임졌다고 볼 수 있는 조복종 우석대 교수가 방송에 나와갖고 저를 갖다가 이덕일은 식민사학자다라고 이제 비판했다는데, 그 이미 저를 갖다가 고소해서 재판했던 그 고려대 명예교수 김현구 씨가 이미 저를 갖다 식민사학자라고 비판했었어요. 이 사람들 정신세계가 똑같다는 거를 제가 알 수 있다 그랬죠. 이 김현구 교수가 와세다대에서 박사학위를 받을 때 그 스승이 미즈노였는데요. 이 미즈노는 고대 1세기 때부터 한국은 다 일본의 식민지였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이 사람에 대해서 김현구 씨가 자기 책에다가 <clears throat> 김현구 교수의 일본 이야기 해가지고 창작과 비평사에서 나왔는데요. 여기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clears throat> 자기 회고담이죠. 귀국을 앞둔 어느 날 가족들을 데리고 인사차 지도교수 댁을 방문한 적이 있다. 오랜 지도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내 학문을 만들어주시고 많은 감화를 주신 분이기 때문에 내게는 부모와 다를 바 없는 분이셨다. 그분도 근 10년 가까이 지도했던 제자의 귀국에 감회가 새로웠던지 밤늦도록 여러 말씀을 해주셨다. 이때는 일본에서 박사학위를 받으며 우리나라 대학들, 특히 사학과는 다 친일일색이기 때문에 일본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귀국하면 교수되기가 쉽죠. 이 김현구 씨도 박사학위를 받자마자 고려대학교에 자리가 났어요. 그걸 다 아는 상태에서 지금 하는 겁니다. 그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일본의 인구는 1억 2천만 명쯤 되는데 일본은 땅덩어리가 작아서 잘해야 7천만 명분밖에는 생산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5천만 명분은 밖에서 벌어와야 한다. 그런데 모든 것이 순조로운 지금은 구미에서 벌어오지만 어느 땐가 그것이 여의치 않게 되면 결국 아시아 쪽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 경우에 제일의 타깃은 한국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어떻게 하다가 김군과 내가 사제지간이 되었는데 다 같이 역사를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양국 간에 불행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할 것이다. 이 말의 핵심이 뭐겠어요? 여차하면 일본이 아시아 쪽에 시선을 돌리면 제일의 타깃은 한국이 된다는 거죠. 한국도 점령하겠다는 거죠. 이 말을 듣고 김영구 씨가 어떻게 생각했느냐. 자기 이야기예요. 일본 사람들은 좀처럼 자기 속에 있는 말을 하지 않는다. 역사 발전에서 인간의 의지를 도외시한 면은 있지만 이 말씀은 평생을 역사 연구에 바쳐오신 분으로서 일본 역사를 자연 환경과의 관계에서 거시적으로 보신 혜안이고 그분이 나에게 주신 혼내의 선물이었다. 혼내가 뭡니까? 일본의 본심을 뜻하는 거죠. 일본인들이 잘 드러내지 않는 본심, 혼내의 선물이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역으로 거꾸로 제가 저 상황이 됐다라고 쳐보세요. 그 이단옆차기를 하든지 아니면 상 둘러 얻고 나오죠. 물론 저 같은 사람 일본 가서 학위 받을 가능성은 빵 프로지만 저런 이야기를 듣고 앞으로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아시아 쪽으로 시선을 돌리며 한국 다시 점령할 거야 하는 이야기를 듣고 혼내의 선물이었다고 자랑스럽게 써놔. 이 책이 또 많이 팔렸어요. 한국 참 이상한 나라예요. 같은 고려대학교 사회학과 명예교수였던 최재석 교수가 자기 자서전 역경의 행운에서 김현구 교수가 일본에 가 취득한 학위 논문에서 고대 한국이 일본의 식민지였다고 주장하였다면 이는 지도교수의 영향으로밖에 달리 생각할 수 없을 것이다. 이 최재석 교수는 고대 한일 관계사의 300편의 논문하고 30권의 학술저서가 있는데 동북아 역사재단에서 일본서기 주석본, 번역본을 내면서 일권 뒤에다가 약 30쪽 이상에 걸쳐서 참고문헌을 쫙 써놨어요. 이만희 시료, 누구누구 할 거 없이 한국은 고대부터 일본의 식민지였다, 뭐 가야는 임나일본부였다 하는 거 하나도 빠짐없이 써놨는데 최재석 교수는 이 많은 논문이 있는데도 이름 자체 안 써놨어요. 지워버렸어요. 왜냐? 식민사학 비판하니까. 이게 한국 역사학계의 실체입니다. 이 동네 오면은 유일하게 한국에서 보수진보 없이 다 친일사학 한통속이라 그랬죠? 아닌 척하죠. 그런데 김현구 교수가 <clears throat> EBS 인터뷰에서 자랑스럽게 한 말이 있어요. 이 말이 중요한 말이에요. 일본이 지금까지 6만 5천 명의 국비 유학생을 유치했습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일본 정부에서 매년 아시아 각 나라 중심으로 해서 정부에서 돈을 줘서 유학생을 선발합니다. 저도 그런 유학생으로 갔다 온 사람입니다만 이건 세계에서 가장 좋은 장학금이에요. 한 달에 약 우리 돈 200만 원씩 주고 등록금 전액 면제입니다. 그러니까 등록금 전액 면제에 200만 원 생활비까지 준다는 거죠. 이것을 연구생 2년, 석사 2년, 박사 3년까지 줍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분발해서 일본 문부성 유학생이 되면 가서 그 돈이면 저는 그 돈 가지고 결혼을 해서 애들 둘하고 네 식구가 생활하면서 박사과정까지 마칠 수 있었어요. 어떻든 이처럼 이렇게 한 사람들이 6만 5천 명이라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이게 무서운 얘기 지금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분발하라는 게 분발해가지고 친일파가 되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6만 5천 명 중에 일본이 가장 신경 쓰는 나라가 어디입니까? 당연히 한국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은 이 일본 간첩들이 횡행하고 있는지 상상하기 힘들죠. 물론 일본 갔다 왔다고 다 친일 간첩이 되는 건 아니에요. 역사학계는 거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다른 분야 조금 이제 다를 수도 있지만. 그래서 호사카 유지 교수가 뭐 일본인으로서 한국인으로 귀화했는데 이름은 그냥 호사카 유지라고 쓰고 있는 분인데요. 이분이 2017년에 쓴 이 칼럼이 중요한 칼럼이에요. 현재 일본 내의 극우파 단체들은 지원기금 제도를 만들어 한국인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기도 한다. 그런 극우파 단체들의 돈을 많이 받고 사실상 일본의 논리를 한국 사회에 침투시키려고 일본 앞제비가 된 한국인들도 있다. 일본 정부 차원에서도 일본의 우호적인 외국인들을 육성한다는 정책을 외교 목적의 하나로 삼고 있다. 그러므로 일본 정부나 단체가 자금 지원을 해준다고 할 때 그 진위를 잘 파악해야 한다. 오히려 일본인으로 있다 귀국한 호사카 유지 교수는 이렇게 말하는데 김영구 뭐라고 하는지 보세요. 여러분들 분발해서 일본 문부성 장학생이 되면 검은 동기가 있는 돈을 받는다면 결국은 포섭되기 마련이다. 적폐가 된 친일파 청산과 더불어 신친일파를 잘 식별하고 일본의 우익 세력이 한국인의 모습을 빌려 한국 자체를 침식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그들이 완전히 새로운 적폐로 자리 잡기 전에 예방조치를 취해야 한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현실은 이 불행한 예언이 현실이 됐죠. 그래서 전라도 천년사는 고대부터 야마토의 식민지라고 써놨고, 가야사를 복원하라 그랬더니 임나일본부사를 복원하라. 그러니까 이 전라도 천년사 편찬을 주도한 조복동 우석대 교수하고 이 김영구 고려대 명예교수하고 말이 똑같잖아요. 구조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직은 제가 어떤 측면에서 보면 암울하지만 어떤 측면에서는 이 방송을 듣고 여러분들이 저희 연구소에 전화도 하시고 후원도 하시고 하는 걸 보면은 아직은 그래도 희망이 조금 있지 않나. 그리고 또 이제는 정치권 인사들도 조금씩 그동안 식민사학자들에게 가스라이팅 당해왔구나라는 거를 조금씩 느끼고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관료분들도 조금씩 이 식민사학의 폐해를 깨닫는 그 관료들이 늘어나는 걸 보면서 아직은 조금 더 희망을 갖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 부분을 호사카 유지 교수 말대로 이들이 완전히 자리 잡기 전에 빨리 청산을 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미래 존속 가능성을 물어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다 같이 함께 해야 할 이 나라의 미래 존속 가능성과 이제는 제대로 된 역사관을 가진 국가를 미래 시대에 물려주기 위해서 우리가 다 함께 노력해야 할 과제라고 생각합니다.